404페이지 파트 2 가봅시다. 미적분 킬러 특강. 함수 그래프와 그래프에서의 직관인데 그래프에 주목해야 하는 두 가지. 탁! 킬러 문항 모음을 스스로 한번 풀어본 후 시작하지. 헐. 뭐 여태껏 앞에서 고민했으니까 했다 치고. 그래프가 존재하는 범위. 함수의 정의역 치역에서 y축과 평행한 점근선을 어떻게 알아야 되지? 제일 쉬운 예가 뭐였어? 분모를 0으로 만들어주는 애. 그러면 y축과 평행한 점근선, 또 탄젠트 함수에서, 그지? 점근선 나오고. 곡선의 대칭성과 주기성, f-x가 뿔마 fx 중에 어떤 건지를 봐서 y축 대칭 혹은 원점 대칭. 주기성은 주로 삼각함수에서 나타나지 다른 데서는 범위를 잘라가지고 특별하게 주지 않는 한 잘 안 나타나고요. 평행이동, 대칭이동 항상 고려해둬야겠고, 좌표축과의 교점, x절편, y절편, 눈에 띄는 점, 예를 들어 로그 함수의 1,0이랑 a, 1 같은 애, 지수함수의 1,a랑 0,1 같은 애, 그런 애들의 평행이동한 점도 꼭 해놓으셔야 돼요. 왜? 거기서 문제가 되게 많이 나와. 그치? 함수의 증가와 감소, 극대와 극소, 볼록, 고목. 그렇지. 자, 무한대로 갈 때, 마이너스 무한대로 갈 때 점근선. 뭐 그래프 그릴 때 했던 얘기들 다 같이 나왔어. 그지? X제곱 마이너스 1 더하기 x세제곱 더하기 1분의 1이야. 그럼 어떻게 된다고? 무한대로 가면 x제곱 마이너스 1이 마치 점근 곡선처럼, 그지? 무한대로 갈 때, 마이너스 무한대로 갈 때 된다는 얘기고, 점근선이에요. 자, 분모를 통해서 분모를 0으로 만들어주는 애가 y축에 평행한 점근선인 거 x equal 마이너스 1이 나온다는 것도 나오겠고, 자, 플러스 무한대와 마이너스 무한대로 나갔을 때 확인하는 의미가 강하죠. 그래서 자, x가 2보다 크다면 2 플러스를 확인하거나 2를 대입해서 y축과 평행한 점근선의 유무를 확인하라고 그래요. 자, 미분법 파트 2를 자세히 공부했다면 이계도 함수와 볼록성의 중요성 정말 겁나 많이 잔소리했어, 그지? 좋아. 이해하고 있길 바란다. 다시 얘기하고 있어. 자, 아래로 볼록이야. 아래로 볼록이야. 어떻게 된다고? 어느 임의의 점 두 개를 잡아도 이 두 선분보다 아래쪽에 있다는 거. 그게 아래로 볼록의 정의였어, 그지? 자, 접선이 있어. 그럼 접선보다는 위에 있어야겠고. 자, 이계도 함수가 양수인 거야. 이계도 함수가 양수란 건 무슨 뜻이야? 접선의 기울기가 증가한다는 뜻이지, 그치? 자, 접선의 기울기가 마이너스 5다가 마이너스 4, 마이너스 2, 마이너스 1, 0, 1, 2, 3 접선의 기울기가 증가하고 있다는 뜻인 거야. 자, 접선의 개수 문제도 모두 풀어낼 수 있었었어, 그지? 그래서 이계도 함수는 곡선과 직선이 동시에 등장하고 그 둘의 문제를 관계를 묻는 문제에서의 제일 핵심이라고 얘기했고요. 자, 좀 더 세밀하게 들어가지. 1번. 도함수를 보고 원함수를 그릴 때 도함수가 증가하는 구간에서는 당연히 아래로 볼록이지, 그치? 도함수가 감소할 때는 위로 볼록까지 생각하면서 그리자. 자, 도함수의 함수값이 접선의 기울인 것을 생각하면서 그리자는 것이다. 좋아요. 자, A부터 B까지 f'x dx란 애가 fb-fa란 건 정말 겁나 많이 했다. 함수값의 변화량이란 거, 그지? 그래프를 정확하게 그릴수록 직관적으로 보이는 것도 더 많아지고 아래로 볼록, 위로 볼록, 증가량, 감소량까지 고려해서 그에 관한 내용들은 전부 직관이 아니라 논리가 된대요. 세상에 세 번째 보는 친구인데 이 친구. 그치? 어? 오늘만 해도 아까 나왔었는데. 이거 그래프 생각나? 어떻게 그렸었어? 따라. 그치?
가다가 볼록
그치? 볼록하다 오목하다 볼록하다 오목하다, 그지? 아니다. 계속 볼록이다가 한번 오목이다가 이건 거다, 그지? 자, 마이너스 2분의 7파이에서부터 0까지는 친구 어떻게 그려지는 애야? Fx, 즉 sin x가 0보다 크면 sin x 빼기 sin x니까 0이 될 거야. 그죠? 그러면 뭐 이렇게 치고 이렇게 다 치면 여기가 파이, 마이너스 파이, 마이너스 2파이, 마이너스 3파이인데 마이너스 2분의 7파이를 했으니까 여기까지 가면 되겠고, 그럼 그 아이가 자 0보다 클 때는 빵이 되는 거고 0보다 작으면
2 사인
마이너스 2 sin x가 돼야지. 따라서 위로 마이너스 2 내가 앞에 마이너스가 붙었으니까 위로 볼록하면서 넓이가 두 배가 되게끔 뿅, 뿅.
2 사인 x잖아요.
응?
2 사인 x잖아요.
마이너스 2 sin x지.
마이너스가 좀
오케이? 자, 이쪽은 얘는 0보다 클 때 0인 건 똑같은데 누가 달라졌더라? 0인 건 똑같아. 근데 sin x 마이너스 마이너스니까 2 sin x여서 여기가 아래로 요렇게 가는 아이. 여기까지. 응? 파이, 2파이, 3파이의 절반까지. 요렇게. 그러면 이 친구가 요렇게야.
자, 이거 한 3주 전에 풀었나? 그런 것 같아. 2주 전인가 3주 전에 풀었어. 자, 닫힌 구간 마이너스 2분의 7파이에서부터 2분의 7파이 사이에 있는 모든 실수 x에 대해서 알파부터 x까지 ft dt가 0보다 크거나 같게 되는 실수 알파의 최소값, 실수 a래. 실수 a의 최소값을 알파, 최대값을 베타라 할 때 베타 마이너스 알파 값은 뭐니? 하고 물었어. 이거 뭐였더라? 어떻게 풀면 돼? <laughs> 판토마임을 하고 있어, 이 친구. 소리를 내. 자, 알파가 몇이고 베타가 몇일까? 요 아이가 마이너스 2분의 7파이, 요 아이가 마이너스 3파이, 자, 요 아이가 마이너스 2분의 5파이. 자, 딱 보기에 친구, 이 넓이랑 이 넓이랑은 상수야 되지, 그치? 여기 절반 넓이 있잖아. 그러면 딱 뭐라고 생각하기 쉬우냐면, 자, 최대값이 마이너스 2분의 5파이까지 갈 수 있다라고 생각하기가 쉬워. 맞아? 틀려? 틀려. 왜 틀리지? 일단 틀린 건 맞아. 틀린 이유를 얘기해봐. 선생님 딱이잖아요. 하나 절반, 하나 절반이니까 딱 여기서부터 하면 여기서부터 A부터 X까지를 여기 어차피 플러스고 플러스고 요거 하나 지워주고 여기까지 다 커버하잖아요. 난 맞는 것 같은데 왜 아니야? 이걸 얘기해 줄 사람이 없어? 이럴 거야.
화면 밖에 있는 친구가 대답해 줬을 거예요.
<laughs> 영수야, 너는 아는 거야? 다음번에 알았는지 몰랐는지 얘기해줘. 이걸 가지고 그지? 봤는지 안 봤는지 알 수 있겠다. 생각해봐. 답은 줬어. 왜 틀렸을까? 최대값이 마이너스 2분의 5파이가 아니야. 좋아, 그럼 최소값은 누구야?
마이너스 2분의 아니, 아닌가?
응? 아니야. 문제를 본 기억은 나는데 답이 기억나지 않아, 그치? <laughs> 자, 406페이지에 보면 전체 그래프를 다 그려놓은 아이가 있거든. 자, 이걸 만약에 정확하게 차이를 말해라 라고 하면 지금 이거 두 배 한 거니까 여기에 2잖아. 아까 여기 1일 때 값이 1이었으니까 두 배가 되면 2지. 얘 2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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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2고. 오케이? 그러면 시작을 할 때 여기서부터의 적분값을 얘기한다면 여기서부터 여기까지 그냥 0이니까 그대로 오다가 2, 2, 4까지 올라가. 그지? 쭉 가다가 또다시 4까지 올라가. 4까지 올라가. 그러다가 또 가다가 이만큼 4만큼 내려가. 그지? 그 다음에 자, 쭉 가다가 여기 쭉 가다가 에이, 쭉 내려가지. 그러다가 얼만큼만 내려가? 이만큼만 내려가. 그지? 중간까지. 자, 이렇게 내려가는데 그래서 누구부터 누구까지냐면 여기가 2분의 7파이, 마이너스 2분의 7파이, 마이너스 3파이야. 얘가 최소고 얘가 최대야. 얘가 최대가 아니야. 여기가 여기랑 여기랑 똑같으니까 A부터 X까지 해서 A를 얘라고 놔도 올라간 것만큼 커버되니까 0보다 크거나 같을 텐데 얘가 아니라고. 얘가 답이 아닌 이유가 뭐야? 응?
그래프에서 이렇게 나올 수밖에 없는 게 점점 내려가고 이렇게 저기를 기준점을 잡아버리면 맨 뒤에 있는 애가 0보다 작아지니까.
그렇지. 자, 봐. A부터 X에 이 X가 항상 A보다 크다는 보장이 없잖아. 오케이. A가 만약에 마이너스 2분의 5파이인데 X가 만약에 마이너스 3파이면 어떡할 거야? 마이너스 2분의 7파이부터 2분의 7파이까지 있는 모든 임의의 X잖아. 그런데 요렇게 위아래가 요렇게 바뀌어졌을 때는 T. 얘는 위아래 바꿔. 마이너스 3파이부터 마이너스 2분의 5파이까지야. 이거의 ft dt에 이 값은 양수지만 윗끝 아래끝의 위치가 바뀌는 이 전체가 0보다 작아지잖아. 그래서 안 되는 거야. 오케이? 자, 또 407페이지를 보면 자, 수열이 있는데요. A1은 마이너스 1이고 AN은 2 마이너스 2의 n-2제곱분의 1이래. 구간 마이너스 1에서부터 2 사이에서 정의된 함수 fx가 모든 자연수 n에 대해서 fx는 sin의 2n제곱 파이 x라고 돼 있대. 자, 알파가 마이너스 1부터 0 사이에 있는 실수 알파에 대해서 알파부터 t까지 fx dx equal 0을 만족시키는 t의 값의 개수가 103개일 때 이 값은 얼마니? 하고 2018년 구모 21번인데 자, 여기서는 주로 뭘 보자? sin 2n제곱 파이 x잖아. 이 아이의 한 칸 넓이는 어떻다고? 이것의 역수분의 1인 거라고. 2n제곱 파이분의 1 2라고 해서 그려버린다면 이 전체를 적분하지 않고도 값을 구해낼 수가 있다는 얘기지. 오케이? 그래프 그려서 그거 이퀄 0을 만족하는 개수가 103개가 되는 t가 누군지를 구해내면 되는 거잖아. 그죠? 어렵지 않죠? 자, 좋아요. 뭐야? 3번을 또 하라고? 아, 이제는 조금 다른 얘기다. 자, 그 변형했다, 그지? 닫힌 구간 여기서부터 여기서 속하는 실수 x에 대해서 a부터 x까지 ft dt가 mx 더하기 b의 서로 다른 실근의 개수가 실수 ab에 상관없이 항상 1 이하가 됐으면 좋겠대. 그래? 우리 아까 여기서는 0보다 크거나 같게 되는 이라고 했는데 0보다 크거나 같게 되는이 아니라 mx 더하기 b의 실근의 개수가 항상 상관없이 한 개 이하가 됐으면 좋겠대. 그럼 뭐 해주면 돼?
오, 멋쟁인데? 양변을 뭘 해준다? 미분해줘야지. 그렇다면 fx가 m인 거잖아. 양변에 미분했을 때 fx가 m? 그래요. 어려운데? 그지? 왜 아까 그래프 그려놨던 걸 그대로 활용을 하자면, 자, 뭐하고 뭐를 활용하라고? Gx라는 애는 a부터 x까지 ft dt니까 요 하얀색 그래프 이게 되겠고, hx는 mx 더하기 b야. 미분해서가 아니네. 그렇다면 자, 얘가 여기서의 접선의 기울기가 몇이야? 이거 극대값이니까 2였을 거 아니야. 그지? 얘에서의 접선의 기울기가 얘잖아. 그러면 얘가 2가 되는 순간은 위로 볼록과 아래로 볼록의 딱 그 경계니까 얘가 바로 뭐야? 변곡점이다, 그지? 접선의 기울기가 2면 한 군데서 만나겠지만 얘가 2보다 조금이라도 작아지면 실근이 2개 이상이 될 수밖에 없다, 그지? 좋아요. 오, 멋쟁이 문제. 역시. 자, 볼록의 여러 가지 성질들, 선분보라, 이거 뭐 아까 했던 거, 그지? 이 성질이 활용되는 문항은 2018년 수능에서도 다음과 같이 출제되었다. 이거 우리 한번 했던가? 예제 4번 우리 한번 했나? 했었었대. <laughs> 나도 기억이 없을라 그러는데. 언제 했지? 했대. 좋아요. 자, 미분법은 킬러가 출제되는 단원인 만큼 매우 어려운 문제들이 존재한다. 미분 킬러 문항의 대부분은 볼록의 세 가지 성질 또는 이계도 함수와 관련이 있다는 걸 느껴야 미분을 제대로 공부한 것이라고 할 수 있다. 그렇대. 아유, 진짜. 그러네. 변곡점 묶고 있고 이계도 함수 묶고 있고 논리적으로 완벽하게 풀 수 있음이면 몰라도 된다는 뜻인데? <laughs> 그지? 그래요.
그렇습니다. 그 왜 2020년까지밖에 분석 안 했어? 이 아저씨 게을러가지고 말이야. 어? 2023년까지 분석을 해줘야지. 자, 그래서 걔네들을 이제 쭉 다 써놓고 있게 생겼다, 그지? 방금 전에 했던 애들. 와우.
아, 분류 풀이니까 여기까지만 해요.
이 뒤에 있는 5번부터를 쭉 한번 풀어보자.
돼요.
안 된다고? 안 하겠다고? 같이 해줘, 그럼?
아니요.
얼른 풀어봐.